자, 반갑습니다. 빵빵가이의 빵가입니다. 오늘은 가솔린 기관 분해 조립을 한번 해볼까 해요. 시험장에 가시면 가솔린 기관이 여러 대가 있어요. 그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를 맡아서 시작을 할 거예요. 어떤 거는 뭐 벨트가 잘 풀리는 것도 있고, 어떤 건 안 풀리는 것도 있고, 또 어떤 거는 뭐 배기기관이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진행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들어가기에 앞서 공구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죠? 자, 공구는 딱 요 정도, 요 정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첫 번째로 보여드릴 복사알은 십오 밀리미터, 이거는 십이 각짜리예요. 이게 어디에 들어가냐면 크랭크축 메인 베어링 캡을 탈거할 때 들어가요. 두 번째 거는 십사 밀리미터 복사알이 되겠고요. 그리고 십이 밀리미터 복사알, 그리고 그 옆에 거 마지막 거는 십 밀리미터 복사알, 요 정도 들어갔네요. 그리고 스패너는 두 개를 들고 보면 십구 밀리미터 하나하고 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그 옆에 두 개는 십이 밀리미터하고 십 밀리미터 이 정도 들어갔네요, 스패너는. 그리고 저기 노란 거는 분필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스피드 핸들, 고무망치 다 이 정도 들어갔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헤드볼트 풀 때 들어가는 공구예요. 이거는 팔 밀리미터죠? 팔 밀리미터짜리고 디젤 기관에는 십 밀리미터 들어갔죠? 가솔린 기관은 팔 밀리미터 들어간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공구 소개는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분해하러 가볼게요. 자꾸 공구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시험장에 시험 보실 때 공구통을 들고 가잖아요. 어떠한 기관 탈거 앞에 앉았을 때 미리 공구를 딱 나열해 놓고 시작을 하면은, 아, 저 사람은 자동차 쪽에 지식이 많은 사람이구나 이러고 판단을 하겠죠. 그럼 그 사람을 채점할 때는 뭔가 모든 가능성을 열어놔요. 근데 공구통을 만지작 만지작 대면서 요거 꺼냈다 저거 꺼냈다 하시는 사람들은 감점 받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공구는 정확히 모르더라도 어느 정도는 숙지를 하고 있어야 시험 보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시험 보실 때는 시험에 뭐가 나왔는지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서 탈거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거는 패스하셔도 돼요. 꼭 이 영상처럼 뭐 배기 뛰고 이렇게 순서가 없어요. 이거는 딱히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아, 요거는 안 풀어도 요게 탈거가 되겠구나 했을 때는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벨트에는 분필로 꼭 표시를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어차피 이거는 감독관이 보라고 하는 행동이니까 이왕이면 마킹은 감독관이 볼 때 하는 걸 추천해 드려요.
자, 먼저 스피드 핸들에 십이 밀리미터 복스알을 연결하시고요. 그리고 배기 쪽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요 배기하고 흡기 쪽은 실린더 헤드를 탈거하시오 라고 돼 있지 않으면 굳이 탈거를 하실 필요가 없겠죠. 보이는 너트는 있는 것만 탈거하시면 돼요. 가스킷이 붙어 있다면 가스킷도 빼내줘야 되겠죠. 저거는 대부분 없을 가능성이 커요. 있으면 있는 그대로 빼내시면 돼요. 탈거를 했으면 작업대가 있으면 작업대에 순서대로 잘 나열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조립할 때도 편하겠죠. 순서대로 돼 있으면. 그 다음은 흡기 쪽을 탈거를 해볼게요. 흡기 쪽 탈거도 십이 밀리미터 복스알로 가능해요. 이걸로 잘 풀어주시고요. 있는 것만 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로커암 커버를 한번 열어볼까요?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로커암 커버를 열어보니까 안에 캠축이 두 개 들어있네요. 캠샤프트가. 자, 하나는 흡기일 거고 하나는 배기겠죠. 자, 이 둘 중에 어떤 게 배기일까요? 만약에 시험에 배기를 떼오세요, 배기 캠샤프트를 떼오세요, 그렇게 돼 있다면 저 타이밍벨트 보이시나요? 우측에 우리가 분필로 마킹한 거, 저 부분이 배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옆에 게 흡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캠샤프트를 배기 쪽이죠. 배기 캠샤프트를 탈거를 하려고 보니까 벨트가 물려 있어서 탈거가 안 되겠죠. 타이밍 벨트부터 탈거를 해볼게요. 타이밍 벨트를 푸실 때는 항상 타이밍 마크가 맞았는지를 보셔야 돼요. 만약에 안 맞았다면 크랭크 쪽을 회전시켜서 맞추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캠축 쪽을 돌리셔서 맞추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뭐 정확하게 맞추실 필요는 없고요. 혹시라도 위아래가 너무 안 맞으면 그냥 하는 척만 하고 분해로 들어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빵가 채널 영상 중에 가솔린 기관 타이밍 벨트 탈부착 있죠? 그게 있으니까 저는 좀 더 다른 방법으로 요거는 탈거를 해볼게요. 먼저 아이들 베어링 탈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벨트를 빼주시면 저렇게 풀려요. 이 방법은 타이밍 벨트만 작업이 있을 때 하시면은 타이밍 벨트 끼우실 때 어려움이 많아요. 그러니까 타이밍 벨트 하실 때는 tensioner를 조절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올분해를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크랭크축 벨트 풀리를 탈거하기 위해서는 크랭크축에 붙어있는 저 볼트를 스패너로 툭툭 치면서 빼내줘야 돼요. 돌리듯이 하면은 같이 돌기 때문에 풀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영상처럼 빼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나서 크랭크축 벨트 풀리를 탈거하면 되겠죠. 벨트 풀리에는 키가 있을 수 있는데 키가 있다면 그 키를 빼주시면, 지금 영상은 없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빠져요. 자, 그 다음은 워터펌프를 탈거를 해야 되겠죠. 일단 보이는 거는 다 뺄 수 있는 건 빼야 되니까 워터펌프부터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워터펌프에 볼트가 한 개밖에 없네요. 더 없어? 와, 이런 식으로 하나밖에 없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만 풀었는데 딱 떨어지네. 그러니까 없으면 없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워터펌프를 탈거를 했다면 그 밑에 텐션 베어링을 탈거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텐션 베어링을 탈거를 안하고 캠샤프트 쪽부터 탈거를 할게요. 뭐 이유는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죠? 자, 캠샤프트를 탈거를 하려면 저 캠샤프트 위에 붙어있는 베어링 캡을 먼저 빼줘야 돼요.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는데, 저는 그냥 막 제 편한 대로 보이는 순서대로 풀었지만 감독관들이 이 모습을 많이 봐요. 이 푸는 순서가 있거든요. 풀 때는 배기면 배기, 흡기면 흡기, 요쪽만 건드셔야 되고요. 배기를 풀게 되면 저 영상과 같이 저 순서대로 푸셔야 돼요. 흡기 쪽도 마찬가지예요. 끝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부착을 하실 때는 반대로 가운데부터 양옆으로 저런 식으로 부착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베어링 캡을 탈거를 했으면 탈거한 순서대로 잘 정리를 해서 놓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 조립할 때 이 순서가 바뀌지 않거든요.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숫자가 써 있긴 한데 안 써 있는 경우도 있어요. 지워져서. 그러니까 탈거했을 때 그 순서대로 잘 빼가지고 놓아 주셔야 돼요. 자, 이제 흡배기 캠축을 그대로 들어 올리면 빠지거든요. 이게 빠지게 돼 있는데, 빼기 전에 저 흡배기 쪽에 체인이 물려 있죠. 조그맣게. 저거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탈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체인을 벗겨 보니까 이쪽에 보시면 검은색으로 한 조가 검은색으로 색깔이 돼 있죠. 틀리잖아요. 옆에 거랑 보니까 검은색 부분에 화이트로 마킹이 돼 있는데 저거는 무시하세요. 시험장에 없을 수도 있어요. 내 기관에는. 그러니까 저 검은색 색깔만 구분하시면 돼요. 저 한 조로 검은색이 되어 있는 거는 흡기 쪽 돌출구에 돼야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검은색이 두 조로 되어 있네요. 두 개의 검은색이 있죠. 저거는 배기 쪽 돌출부 부분 가운데 맞아야만이 캠샤프트의 타이밍이 정확히 맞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걸 못 맞추고 맞추고는 점수가 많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다음은 캠샤프트를 탈거를 해서 잘 정리를 해 놓을게요. 배기를 가져오라 그랬으면 어디를 가져오라 그랬죠? 타이밍 벨트가 물려있는 저쪽을 가져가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실린더 헤드를 탈거를 해볼 텐데요. 실린더 헤드 안에 보면은 육각으로 된 볼트들이 보이시죠? 여기에도 있고 그 옆에 뭐 이런 식으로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우리 처음에 공구 소개할 때 팔 밀리미터짜리 있었죠? 그걸 이용해서 풀어줄 거예요. 실린더 헤드 볼트를 풀 때는 가장 먼 쪽부터, 시작점은 상관이 없어요. 어디든 하든 편한 대로 하시고요. 가장 먼 쪽부터 그 다음 먼 쪽, 이런 식으로 조립할 때는 그 반대로 가운데부터 조립해 나가시면 되겠죠. 조립할 때 주의사항은 뭐 당연히 토크렌치가 비치되어 있지 않을 거예요. 감독관한테 토크렌치 사용 여부를 물어보셔야 돼요. 그러면 감독관은 뭐 그냥 조립하세요 라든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토크렌치 사용 여부를 꼭 물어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헤드 볼트를 다 푸셨으면 실린더 헤드를 그대로 들어 올려요. 들어 올리시면 이런 식으로 탈거가 돼요. 그리고 밑에 보면 헤드 가스켓이 붙어 있죠? 저 헤드 가스켓이 붙어 있다면 그대로 빼내주시면 돼요. 요거는 없을 가능성이 크다 그랬죠? 뭐 있으면 빼면 되고 없으면 그냥 진행하시면 돼요. 실린더 헤드까지 탈거를 마쳤어요. 자, 근데 이쪽에 보시면 피스톤도 있죠? 이게 피스톤이거든요. 피스톤이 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처음에 타이밍 마크를 잘 못 맞췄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 십사 번 피스톤이 상사점까지 올라오질 못한 거예요. 요거는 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크랭크 축에 벨트 풀리를 탈거할 때 뺐던 볼트를 다시 채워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채워주시고요. 그리고 스패너를 이용해서 돌려보시면 이렇게 피스톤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십사 번하고 이십삼 번이 같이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움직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피스톤을 탈거를 할 때 원하는 위치에 마음대로 놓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이제 피스톤을 푸시려면 여기에서는 불가능하니까 오일팬 쪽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엔진 자체를 돌려줘요. 오일팬이 위로 올라오게끔.
자, 오일팬은 십 밀리미터 복사를 이용해서 푸시면 돼요. 볼트가 몇 개 박혀 있든 있는 그대로 풀어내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푸실 때는 대각선을 추천해 드려요. 오일팬을 탈거를 했더니 이런 모습이 나오네요. 여기서 제일 먼저 푸셔야 될 것은 오일 strainer를 탈거를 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으로 작업해야 될 것은 프론트 케이스하고 크랭크축 retainer를 탈거를 해야 되는데, 다방면으로 탈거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크랭크축 메인 베어링부터 탈거를 해볼게요. 크랭크축 메인 베어링을 탈거를 하기 위해서는 십이 각짜리 십오 밀리미터 복사알 요게 들어가요. 요걸로 풀어줄 거예요. 푸실 때는 저는 지금 반대로 하고 있는데 바깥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런 식으로 풀어주셔야 돼요. 지금 영상은 부착을 할 때 하는 방식이에요. 부착을 할 때는 반대로 가운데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런 식으로 볼트를 조이셔야 돼요. 아시겠죠? 볼트를 다 푸셨으면 볼트를 빼내기 전에 메인 베어링 캡이 오일이 있던 거라서 좀 절어 있거든요. 눌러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안 빠지기 때문에 볼트를 저런 식으로 잡고서 고무망치로 톡톡 때려주시면 쉽게 빼내실 수 있어요. 나머지도 다 그런 식으로 톡톡 쳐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돼요. 주의하실 거는 고무망치가 손을 안 때리게끔 안 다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 다음은 피스톤 탈거를 해야 되니까 구십 도로 돌려주시고요. 자, 이제 피스톤을 탈거를 해볼게요. Connecting rod cap에 있는 볼트를 먼저 풀어줘요. 보시면 일, 사 번이 풀기가 편하겠죠? 그리고 이, 삼 번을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사 번 connecting rod에 볼트를 풀어줍니다. 다 푸셨으면 connecting rod cap을 빼내시면 되는데, 이렇게 손으로 잘 빠지는 경우가 있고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빼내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런 다음 connecting rod를 뒤쪽에서 밀면 앞쪽으로 피스톤이 돌출이 되겠죠. 그 한 손으로 밀고 돌출된 부위를 잡으면서 빼시면 돼요. 피스톤 탈거를 하셨으면 먼저 해야 될 게 connecting rod cap하고 connecting rod를 연결시켜 줘야 돼요. 이렇게 해놓아야 조립할 때 순서가 헷갈리진 않아요. 이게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바뀔 수가 있어요.
일, 사 번 피스톤을 탈거를 하셨으면 이제 이, 삼 번 풀어줘야 되겠죠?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크랭크축을 스패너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 삼 번 피스톤도 일, 사 번 피스톤과 동일하게 탈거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크랭크축을 풀기 위해서 작업하기 편하게끔 돌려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크랭크축 retainer를 탈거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반대쪽에 있는 프론트 케이스를 탈거를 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tensioner 베어링이 물려있죠? tensioner 베어링을 탈거를 안 한 상태에서도 프론트 케이스가 빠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탈거를 안 해도 넘어갈 수 있는 거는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뒤에 다음 수검자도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감독관들이 빨리 진행시키려고 해요. 자, 이 상태가 되면은 크랭크축이 탈거가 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을 충족시킨 것 같아요. 자, 그대로 크랭크축을 들어 올리시면 돼요. 자, 크랭크축 시험 나왔으면 뭐 이거 검사 맡으시면 되겠죠? 상당히 좀 무거워요. 크랭크축을 탈거를 하셨으면 그 밑에 베어링들이 보이실 거예요. 저 베어링들까지 탈거를 해볼게요. 우리 시험해 보시면 크랭크축 유격 측정 있죠? 크랭크축에 유격이 발생이 되면 가운데 있는 저 베어링을 가지고 유격 조절을 하는 거예요. 베어링을 빼보니까 가운데 거는 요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요 모양을 thrust형 베어링이라 그래요. 그래서 thrust 베어링. 그래서 우리 크랭크축 답안지 작성할 때 뭐라고 쓰나요? 유격이 발생되면 thrust 베어링 교환, 재점검 뭐 이런 식으로 쓰죠. 그게 요거예요. 가운데 거 빼고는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옆에 한쪽만 빼보도록 할게요. 요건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슬리브형, 슬리브형 베어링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할 거는 메인 베어링에 thrust 베어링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가솔린 기관의 분해가 끝이 났네요. 좀 복잡해 보이시죠? 시험에는 여기 중에 랜덤으로 한 개에서 두 개가 나올 거고요. 쉽게 분해 조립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험 보실 때 all 분해를 시키는 경우는 없어요. 영상을 보시면서 중점적으로 보셔야 할 부분은 예를 들어 캠샤프트 쪽 탈부착은 어디를 탈거를 하고 안 하는지, 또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시간 관계상 조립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ait right here. I'll be back in the morning. I know that I'm not that important to you, but to me, girl, you're so much more than.